자, 이제 758번 풀어볼게요. 자, 이 연립 방식과 이 연립 방식의 해가 모두 같다고 하네요. 그럼 결국 우리는 해가 같다는 말은 연립 방식이 보통 두 개의 식을 주어지고 근을 구하는 건데 이건 네 개를 이용할 수 있다는 말이고, 하지만 이 식과 이 식에서는 미지수 a, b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것과 이것은 미지수가 없는 깔끔한 연립 아니, 2원 1차 방정식의 형태이기 때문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둘이를 정리해서 x, y 근을 구해서 역으로 여기다가 각각 넣고 a, b를 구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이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부터 정리를 해야 되는데 3과 2, 6, 최소 공배수 6을 곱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6을 곱하면 2x-3y는 13이라는 첫 번째 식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이거는 많이 보셨죠? 제가 한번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자, 비례식과 형태니까 안에 것끼리 밖에 것끼리 곱해서 정리합니다. 즉 안에 것끼리 곱하면 2에 2y 플러스 5는 자, 3에 x 마이너스 3 정리를 해볼까요? 4y 플러스 10은 3x 마이너스 9이고, 자, 여기로 넘겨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4y는 넘기면 마이너스 19겠죠. 두 번째 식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1번 식과 2번 식을 이용해서 이제 풀면 되는 것인데요. 자, 어느 걸 없애볼까요? 저는 x를 없애기 위한 가감법을 위해서 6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1번 식에는 3을 곱해야 될 것이고 2번 식에는 2를 곱해야 되겠죠. 자, 3을 곱해서 정리해 봅시다. 자, 3, 2, 6x 마이너스 9y는 39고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8y는 마이너스 38이 될 것입니다. 자, x를 없애기 위해서는 더하면 되죠. 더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y는 더하면 1이죠. Y는 마이너스 1이고 x는 자, y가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자, 적당한 곳에 넣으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1을 1번 식에 원래 식에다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되죠? 2x 플러스 3은 13이 될 것이고 2x는 10, 따라서 x는 5. 이렇게 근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근을 구한 뒤에 이제 각각의 대입해서 AB 값 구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여기 식에다가 넣어볼게요. Y는 마이너스 1이고 x는 5니까 5a 플러스 9이고 넘기면 5a는 마이너스 10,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식인 여기다가 또 넣어볼게요. 자, 2x 플러스 3y는 b니까 이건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요. X가 5, 2, 5, 10 플러스, 자, 이 부분에서 답을 이렇게 써놓고 문제를 풀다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우리는 보통 xy 자리를 먼저 쓰죠. 그래서 x는 5, y는 마이너스 1로 정리해놓고 풀면 헷갈리진 않겠죠. 다시 x가 5기 때문에 여기다 넣으면 5, 2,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b, 따라서 b는 7. 자, a와 b를 다 구했고 최종적으로 두 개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니까 이것의 답은 5가 될 것입니다.